오늘 모신 분들은 세브란스 재활병원의 펠로우로 계시는 홍준택 선생님, 최수진 선생님이십니다. 네, 펠로우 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뭔데 그게? <laughs> 의사라고는 그냥 교수님 아니면 뭐 인턴 이 정도인데 안 나오죠.
펠로우는 의학 드라마에도 잘 안 나오지 않나? 펠로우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펠로우는 이제 그러니까 인턴 전공의 과정을 마치고 시험을 봐서 전문의가 되는데 전문의에서 이제 갈림길에 서는 거예요. 대학병원에 남을 거냐 아니면 이제 나갈 거냐. 근데 이제 대학병원에 남기로 해서 조금 더 좀 세부적인 분야를 정해가지고 한 분야에서 이제 펠로우를 하면서 배우고 뭐 연구도 좀 하고 환자들도 좀 더 보고 그런 시간을 갖는 그런 거죠.
전공의 때 충분히 다 배우지 못했다든가 아니면 더 배우고 싶은 세부 분야가 있다든가 그랬을 때 펠로우라는 걸 직책을 맡아서 어떻게 보면 전공의들 지도도 하고 약간 어떻게 보면 전공의랑 교수의 그 사이 어딘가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전공의 때 수련을 충분히 못해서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럼 충분히 수련을 잘 받으면 안 해도 되는 겁니까?
네. 아, <laughs> 뭐 요즘에는 너무 의학이 발전하다 보니까 전공의 4년이라는 기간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더 공부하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충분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술과라든가 뭐 어떤 수술에 대한 어떤 기술을 더 배우고 싶다. 뭐 이러면은 이제 펠로우를 많이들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의과대학 6년, 인턴 1년, 레지던트 4년, 11년을 공부를 했는데 뭔가 그래도 부족해서 대학에서 1년, 뭐 2년 남아가지고 더 공부를 하면서 환자도 보고 논문도 쓰고
4년, 도합 11년.
그렇죠.
이런 사람.
네.
우리말로는 전임의?
전임이라고 합니다.
전임의. 요새는 이제 대학원생이 되는 걸 전생에 죄를 지어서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근데 펠로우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혹시 그 정도로 좀 고달픈 <laughs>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이죠.
전생에 죄를 많이 졌나 봐요.
일인지. 근데 이제 어찌됐든 교수님들이 약간 동료로 조금 인정은 해주시는 위치이고 그런 거예요?
그런 거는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전공의까지는 진짜 이제 우리한테 교육을 받는 사람 이런 그런 입장인데 이제 펠로우가 되면은 약간 전문의 선생님으로 서로 동등하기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인정을 좀 해주긴 하죠.
정도로.
네.
몇 년 합니까?
사실 펠로우 정해진 건 없어요. 근데 일단 이제 연 단위로 단위가 가고 1년에서 2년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 이후에 이제 더 남은지는 정말 큰 갈림길인 거죠. 2년 이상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좀 뭔가 내가 여기서 끝을 봐야겠다.
네. 아, 난 교수가 되고 말 거야.
<laughs> 뭔가 결실을 맺어야겠다 하면은 이제 더 남아서 하는 거고.
이생 삼생처럼. <laughs>
펠로우를 한 2년 이상 하셨어요. 그리고 계속 대학에 남기로 했어요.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단계가 있는 거예요?
남기로 했다는 건 나만의 선택인 거고요.
아, 아, 그래요?
펠로우 안에서 또 명칭이 저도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오, 네.
제가 1년 차니까 전임, 네, 임상 강사였죠?
임상연구 강사,
아, 임상 강사.
그리고 선생님이 2년 차가 돼가지고
네.
임상연구 조교수.
임상연구 조교수.
응.
그 병원마다 또 조금 호칭이 다르고.
맞아요. 병원마다 조금 다르긴 해요.
예.
사실 최 선생님이랑 저랑 조금 신분이 달라요. 저는 <laughs> 무급 펠로우예요, 사실 말씀드리자면.
무급 펠로우, 그 유명한, 그 불쌍한.
예. 일단 유급 펠로우 그 말씀부터 좀 듣고 싶네요.
그러니까 저의 실수령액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나? 그걸 제가 받는 거
아, 숫자로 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말씀하시게요?
병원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조금 기대를 했거든요. 이제 1년차 펠로우 되면서 조금 기대를 하고 이제 올해 2년 차니까 얼마가 찍힐까 좀 기대를 했는데 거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 전공의 월급은 최근 한 10년 사이에 많이 올라가지고 신문에 다 나잖아요.
네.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병원마다 다르지만 펠로우도 거기서 뭐 대동소이한 수준.
비슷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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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다.
그 무급 펠로우는 진짜 빵원이에요?
저는 의료원 소속이 아니라 뭐 어떤 교수님 연구비에서 어떻게 조금 인건비가 책정이 돼서, 그리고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인기가 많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원래는 정해져 있거든요. 신촌 세브란스 재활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4명으로 책정이 돼 있는데 제가 좀 희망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 조금 무급 펠로우가, 네.
그 무급 펠로우도 되게 많습니다, 의외로. 네. 더 공부하겠다는 사람, 연구를 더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 TO는 모자라고 해가지고.
맞아요.
네.
그죠.
전생에 많은 죄를 졌나 봐요. <laughs>
그럼 일단 펠로우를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목적이 있겠군요. 하나는 교수가 되고 싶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조금 더 공부를 하고 나가고 싶거나 뭐 이렇게 나뉘겠네요.
네.
그렇죠.
펠로우를 하고도 대학에 안 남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그 내과 같은 경우는 펠로우 안 하면 요즘 취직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까지 있잖아요. 하도 많이들 해가지고. 네.
내과 같은 데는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특히 뭐 이제 술기 같은 거를 전공의 때 다 못 하거든요.
네.
교수님들도 하고 펠로우 선생님들도 하고 하니까 전공의들한테까지 기회가 안 가서 그런 뭐 내시경이라든지 초음파라든지 이런 거를 배워서 나가야 되니까 거의 필수 불가결하게 거의 한다고 봐야죠.
그 두 분은 그 둘 다 이제 재활의학과 소속 펠로우잖아요. 그럼 재활의학과 중에서도 뭘 더 연구하시는 겁니까?
네네. 저는 재활의학과에서 뇌신경 재활이라고 해서 이제 뭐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그리고 뭐 이제 노인 환자분들, 파킨슨병 이런 분들 보고 있고요.
아, 네네.
저는 소아재활이라고 해서 뭐 예전에는 뇌성마비 환아들을 좀 주로 대상으로 해서 좀 많이 봤다면은 최근에는 뭐 발달 지연이나 약간 좀 더 범위가 확장돼 가지고 이렇게 어떤 소아의 문제가 있는, 그래서 지속적으로 재활 치료를 좀 케어해 줘야 되는 그런 대상 환아들.
네.
써니 생각에는 이제 병원에서 이제 서열이 이제 의대생, 레지던트, 그 다음에 전임의, 교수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죠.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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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사실은 안 그렇다고. 네.
본인이 한번 밝혀주세요. 병원에서 서열이 어떻게 됩니까? 그 의사들 사회에서.
뭐 사실 병원 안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습 나온 의대생들이 제일 저는 1순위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제일 1등이에요.
네.
진짜요?
예. 그분들이 또 좀 잘해주셔야 저희 어떤 회진 분위기도 또 결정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우리 과에 아직 들어온 사람이 아니니까, 우리 소속 사람이 아니니까 조금
<laughs>
조심해.
조심하는 거죠. 네.
펠로우 하면서 제일 좋은 점은 뭡니까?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모두가 동의를 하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뭐 재활의학과 안에도 워낙 많은 분과가 있잖아요. 뭐 각 교수님들마다 가지고 있는 스페셜티도 다르고 하다 보니 내가 그래도 조금 더 힘들어지더라도 관심 있는 분야를 지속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전공의 수련을 이제 많이 하니까 전공의 동안 정말 많이 배우고 충분히 배웠다고 사실 생각을 했는데 펠로우를 하면은 또 더 배우는 게 있더라고요. 배우는 건 끝이 없어서 그래서 좀 이 분야를 세부적으로 배우고 또 연구도 하면서 하니까 더 자신감 있게 환자분들을 좀 볼 수 있고 좀 해줄 수 있는 것도 많은 것 같고 그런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네.
그렇군요.
요건 아마 편집돼서 안 나갈 것 같고.
그렇죠.
제일 나쁜 점은 뭡니까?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제가 좀 얘기하고. <laughs>
전공의들 보니까 아, 저 바보 같은 응? XX 이런 느낌이 확 드는 때가 많이 있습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다 속된 말로
없어요, 진짜?
오피셜하게는 그런 게 전혀 없고. <laughs>
카메라 좀 꺼봐봐.
4년 동안 레지던트를 하지만 그게 꾸준히 쌓이기도 하지만 마지막에 이제 전문의 시험을 보느라고 몇 달 동안 정말 미친 듯이 고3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열심히 공부를 하거든요. 그 기간을 거치면서 이제 한 단계 딱 점핑하는 거예요.
성장하죠. 맞아요. 네. 그래서 항상 이제 꾸준히 공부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때 이제 가서 많이 생각하죠. 이런 거였구나. <laughs>
4년차 여름까지도 너무 일이 많으니까 공부를 제대로 못하고 막 진료보고 일하다가 공부만 죽도록 하는 기간을 거쳐야 훌륭한 의사가 되는 거예요.